안녕하세요. 운동변태 이상엽입니다. 이걸 모르시면 당신의 몸은 좋아지지 않습니다. 바로 progressive overload, 점진적 과부하 원리라는 개념인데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운동을 하실 때 반드시 더 나아지셔야 돼요. 나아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가동 범위 늘리기. 뭐 예를 들어서 이두 운동을 하시다가 보세요. 원래는 이렇게 구십 도까지만 내리시다가 가동 범위를 늘리셔서 끝까지 풀 가동 범위를 이용해 주시는 거죠. 아니면 스쿼트를 원래 하시는데 음, 원래는 구십 도까지만 앉으셨는데 더 깊게 딥 스쿼트를 하시는 거죠. 그쵸? 가동 범위가 늘어나는 거죠. 아니면 두 번째, 뭐 운동의 볼륨을 늘린다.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두 번 가던 운동을 일주일에 세 번 가시는 거죠. 아니면 원래 뭐 벤치프레스를 세 세트를 하셨으면 네 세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드는 횟수를 올리시거나. 그리고 뭐 세 번째, 중량 늘리기. 가장 흔한, 가장 간단한 대표적인 방법인데요. 말 그대로 드는 무게를 더 올리는 겁니다. 어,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반드시 이 progressive overload라는 걸 이해하시고 어, 이 조건을 충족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정말 너무나 중요한 어, 주제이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자, 기억하세요 여러분. 얘네 근육 애들은, 근육 얘네들은 자랄 이유를 주지 않으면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열심히 운동해라, 뭐 중량을 쳐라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progressive overload. 운동을 하실 때 반드시 더 나아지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당신의 몸은 자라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